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저는 지금 어, 제 고향인 어, 전라남도 해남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오늘 제 고향에 와 있는 거는 어, 여주 여러분들 어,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이라고 해서 뭐 특조 특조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이것 때문에 저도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서 있는 여기서부터 해서 이 뒤쪽, 뒤쪽까지 해서 한 삼백구 평 정도 되는데, 어, 이게, 어, 저희 할아버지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저희 할아버지는 어, 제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돌아가셨었는데, 어, 예전에는 그렇습니다. 어, 땅을, 어, 소유권 이전을 자녀들한테 해주는 게 아니라, 어, 첫째는 저쪽 놈 가져라, 둘째는 뭐 이쪽 밭 가져라, 셋째는 뭐 어디 뭐 가져라, 어, 이런 식으로 구두상으로 많이 해놓은 상태였고, 그러다 보니까, 어, 돌아가셨지만 뭐 상속이나 이런 개념도 제대로 돼 있지 않고, 어, 그냥, 어, 내 땅인 줄 알고 계속 세금도 냅니다. 그, 그리고, 어, 계속, 어, 농사 짓고 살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 대통령령으로, 어, 해서, 음, 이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을 이제 공포를 하는데, 어, 이번에 공포된 거는 이천이십 년, 어, 팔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안에 이런 거를, 어, 소유권이 명확하지 않거나 소유권이 되어 있지 않거나, 어, 이런 부분을 좀 정리를 하라고, 어, 놔두는 이 기간이죠. 어, 그래서, 어, 이 절차는 여러분들이 좀 부동산 쪽으로 뭔가 법적으로 가면 되게 이제 난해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쉽게 접근을 못 하는데, 어, 어, 서류상은 되게 복잡한 것 같지만 막상 또 하다 보면 그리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할아버지가 저희 아버님한테, 어, 이 땅은 이게 원래 밭이었는데, 어, 이 밭을 가져라 하고 했었던 부분이고, 저희 아버님께서 저한테, 어, 천구백구십 년경에, 어, 이거는 네가 가져라 하고 준 겁니다. 근데, 어, 이, 저도 이제 소유권 이전을 안 하고 그냥 말로써 이건 제 거다 하고 있었던 거고, 어, 그래서, 음, 이 절차를 보면 면사무소에 가시면, 어, 신청서를 달라고 줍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이 해남군 문내 면사무소인데, 어, 제가 그 신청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청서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 보증위원들, 어, 쓰는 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보증위원들 여기는 도장을 마-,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 면사무소 가시면 그 연락처가 보증위원들 이미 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연락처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화하셔서 저도 계속 전화해서 지금 도장을 받고 있는데, 어, 이분들 다 받고, 받고 나서 이제 해남읍에 있는 법무사, 지정된 법무사를 찾아가면 거기서 이제 보증 다 해주면 마지막으로 이제 지정 보증인 그분 이제 전화 드리고 가면 그분이 부여 이제 번호 부여하고 그분이 이제 해남군에다가 이제 접수를 하면 거기서 이제 어, 해남군에서는 어, 검토한 후에 어, 이해관계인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저희 아버님, 형제분들이나 이런 분들, 그래서 어, 공고를 하고 이 개월 공고를 한 다음에 이 신청이 없으면 이제 소유권 이전해 가라 하고 그 확인서를 이제 저한테 어, 주는 거죠. 그럼 그 확인서 가지고 어, 제가 소유권 이전을 해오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온 김에 또 이제 그냥 뭐 이것만 설명하려고 온 건 아니고, 제가 지금 음, 케이블카를 타고 어, 정상에 지금 올라왔는데, 정상에서 어, 보시면 이쪽 저쪽 보이는 곳이 이제 고흥반도. 그래서 어, 나로 어, 위성 발사하면 어, 이쪽에서 보면 다 보이는 곳이죠. 그리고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경관 정말 좋죠. 어, 그래서 이게 해남이다. 어, 해남은 그냥 땅끝, 그 바다 끝자락이다. 어, 이런 게 아니고 해남도 어, 어디 지역이나 정말 좋은 곳이 많다. 어, 여기는 진도입니다. 어, 진도, 그래서 어, 지금 이 진도대교 사이로 어, 우수영, 해남군 우수영과 어, 진도가 이제 마주된 이 진도대교가 있죠. 그래서 이 진도대교 밑쪽이 어, 울돌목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 대 해전 중에 하나인 명량해전, 충무 이순신 장군께서 어, 일본의 어, 대규모 함대를 어, 전멸시켰던 곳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두루두루 살펴봤습니다. 뭐 특조법 때문에 와서 거기에 관련된 설명도 했지만 어, 이런 바닷가 쪽이나 뭐 골프장 새로 생기니까 뭐 이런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아무것도 없었던 지역에 펜션 단지라든지 이런 게 생기고, 어, 이런 부분들, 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부분들 어, 살펴봤습니다. 이런 거 보면서 어, 부동산 여러분들이 소유권을 잘 어, 지켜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 특히 시골 출신인 분들, 지금 도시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시골 출신인 분들은 어, 조상님들이나 뭐 부모님들 소유권 이전 관계가 정확하지 않는 땅들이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조 기간 또 지나면 이게 기간마다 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해서 이게 공포되는 거라 어, 짧게는 십 년, 길게는 뭐 십오 년, 이십 년 후에 다시 특조법이 또 한시법으로 한 이 년간 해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나 깁니다. 그러면 어, 굉장히 재산권 행사라든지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못하는 어, 좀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특조법 해서 제가 뭐 이 땅은 제가 뭐 팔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어, 저도 잊어먹고 있었다. 이 특조법이 공포됐다고 해서 어, 그러면 어, 이 땅은 여기는 어, 지금 관리를 안 해서 뭐 원래 감나무를 많이 심어놨는데 관리를 안 해서 전혀 어, 지금 울창한 숲같이 보여요. 그래서 어, 포크레인 가지고 하루나 이틀 정도 작업하고 나면 어, 정말 예쁜 땅이 되죠. 그리고 여기가 동네에서 가장 높기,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서 보면 딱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정면에서 쭉 해서 이쪽까지 바다입니다, 다. 그리고 이쪽은 농경지고, 농경지고, 어, 그리고 이쪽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파인비치 골프장이라고 되게 유명한 골프장입니다. 예전 시크릿 가든 드라마에도 나왔었고 여자 프로 골프 대회도 했었던 거. 그러니까 바다를 둥 둘러싸고 있는, 어, 골프장이죠. 어, 그래서, 어, 제가 어릴 때, 어릴 때는 뭐 그런 게 들어온다 뭐다 얘기만 나왔었지만, 어, 이런 게 현실화가 되면서 이쪽 동네도, 어, 집가가 예전에 제가 어릴 적에는 이쪽이, 어, 좋은 밭이나 논이 보통 한 삼천 원, 오천 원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별로 안 좋은 이 밭 같은 경우도 지금 평당 한 십만 원 부르고 있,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제 동네 주민들 보니까 바다 전망이 나오고 이러면 뭐 십삼만 원에서 십팔만 원까지 이렇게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삼천 원, 오천 원짜리가 뭐, 어, 그럼 굉장히 몇십 배가 뛴 거죠. 그래서 모든 지역은 어, 주변 여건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집가 영향도, 집가 영향도 상당히, 어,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고향인 전라남도 해남군 문내면 무고리에서 와 있습니다. 오늘은 특조법과, 어, 주변 이렇게 아무리 시골이어도 주변 환경이 바뀌고 뭔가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거를 오늘 제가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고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여러분들이 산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잘 모르잖아요. 모르는 거 이렇게 드론 촬영을 하거나 입지 분석을 해서 이 땅이 어떻다, 이 조언을 좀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어, 연락을 주시면 그분들 중에, 어, 좀 추첨을 해서, 어, 같이 동행해서 같이 드론 찍고 같이 입지 분석해서, 어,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어, 이런 걸 좀 해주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제 고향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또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